할렐루야. 9월 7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41장 17절에서 36절까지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와서 바로 앞에서 서서 꿈을 해몽하고 그가 이제 총리가 되어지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은 그러한데 성경의 구조를 볼 때 이 내용은 야곱의 생애, 야곱의 약전이다 하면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경을 볼 때 성경에서는 이 구조를 어떻게 말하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또 한 가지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런 손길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요셉에 대한 그런 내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전 가족을 이집트로 이주시키는 그런 그 내용 가운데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그런 가족을 이집트로 이주시켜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그런 민족으로 세워가는 그런 그 내용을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가운데 꿈을 해몽하는 그런 그 능력을 가졌고, 그 가운데 바로 앞에 설 그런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바로 왕은 두 가지 이제 꿈을 꾸게 되죠. 이 꿈이 <clears throat> 평소와는 다른 꿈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특별히 하나님의 계시구나 하는 것들을 느끼게 되었죠. 살이 찌고 잘생긴 암소 7마리가 있었는데 거기서 풀을 뜯고 있었는데 또 약하고 아주 흉측하고 야윈 그런 암소가 나와서 그 소를 잡아먹게 되는 것입니다. 또 꿈을 꿨는데 한 줄기에서 이삭 7개가 나왔는데 잘 여물게 되었죠. 그런데 또 거기에 야위고 마른 그런 이삭이 7개 나오더니 다시 또 그렇게 잘 여문 그런 이삭을 먹어 치운 것입니다. 이 두 번의 그런 꿈을 꾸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런 꿈을 여러분에게 해석을 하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저는 어렸을 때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이야기가 뭐 동화처럼 흘러가잖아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 이 꿈을 이야기 들으면서 이 정도는 해몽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꿈을 어설프게 해몽한다면, 잘못 해몽한다면 바로가 가만두지 않죠. 이 바로는 신과 같이 추앙을 받는 그런 사람입니다. 신 앞에서, 절대 권력의 그런 왕 앞에서 잘못 이야기를 하면, 허튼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아무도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 책임을 당할 때는 죽음을 면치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 꿈을 해몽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이야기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결국 이집트 내에 꿈을 해몽하는 그런 사람이 없어서 이제 요셉이 술관원의 그런 추천을 받아가지고 바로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이 꿈을 해몽하게 되고 그 가운데서 총리가 되는 그런 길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이죠.
이 가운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아서 총리가 된다면 우리는 어떤 능력을 가져야 되나? 요셉과 같은 그런 경우에 우리가 서게 된다면 우리는 무엇이 구비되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살펴봐야 됩니다. 세 가지가 준비되어야 되는데, 첫 번째, 만약에 우리가 바로 앞에 서게 된다면 우리는 꿈을 해몽하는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요셉은 바로 앞에 갑자기 서서 꿈을 해몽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그 전부터, 감옥에 있을 때부터, 그 전부터 아예 17살 때부터 <clears throat> 17살 때부터 요셉은 하나님께 꿈으로 계시를 받았고 그 계시를 해석하는 그런 능력을 조금씩 키워갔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가 이집트의 노예로 잡혀와서 거기서 생활을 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꿈을 완성시켜주는 그런 법을 배우게 되었고, 또 자기 인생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그런 꿈을 해석할 수 있는, 해몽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졌던 것입니다. 요셉이 바로 앞에 섰던 것은 꿈을 해석하는 그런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해석하는 능력을 가졌던 것입니다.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항상 우리도 기억을 해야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를 해석할 수 있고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탁월했던 것은 두 번째, 하나님의 계시를 삶 가운데 적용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신앙과 삶이 일치되어져 있습니까? 여러분은 교회 나오는 그런 삶과 여러분의 직장 생활이 일치되어져 있습니까? 여러분 주일의 그런 삶과 주중의 그런 삶이 일치되어져 있습니까? 이 괴리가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그런 신앙이 삶 속에서 펼쳐지는 그런 인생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런 뜻이 있고 소망이 있다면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죠. 우리 교회는 공동체 교회를 지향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그런 신앙이 공동체의 그런 삶 가운데, 우리의 그런 생활 가운데, 가정 가운데 적용되는 그런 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삶 가운데 적용한 것은 세 번째, 요셉의 그런 능력 속에서 우리는 요셉이 자기의 그런 삶 가운데 신앙을 적용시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해결책을 구체적으로 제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왕에게 요셉은 해몽을 합니다. 왕이시여, 왕이 꾼 꿈은 두 가지인데 이것은 다 한 가지입니다. 왕이 꾼 꿈은 7마리의 살찐 소가 나왔고 7개의 이삭이 여문 것이 나왔는데 이것은 다 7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7년의 풍년을 의미합니다. 명확하게 해석을 하죠. 그리고 또 야윈소와 또 야윈 그런 이삭은 7년의 흉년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서 삶 가운데 가지고 들어온 것입니다. 말씀을 삶 가운데 가지고 들어온 것이죠. 요셉은 구체적으로 해결책을 이야기해 줍니다.
왕이시여, 지혜로운 사람을 하나 택해야 됩니다. 7년의 풍년이 들고 7년의 흉년이 들었을 때 7년의 풍년 동안에 5분의 1을 걷어들어야 됩니다. 5분의 1을 걷어들인 다음에 각 마을 가운데 창고를 지어서 흉년을 대비해야 됩니다. 7년의 풍년 동안에 5분의 1씩 저장한 것을 잘 간수하고 있다가 흉년이 들었을 때 그것을 풀어내면 이 풍년 속에서 흉년을 잘 지켜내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만약에 준비하지 않으면 풍년이 기억하지 못할 정도, 풍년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흉년이 너무 심해서 이 나라는 망하게 되는데, 풍년 동안에 잘 준비하면 흉년을 잘 지나가고 또 주변의 그런 나라들까지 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대비책을 이야기해 준 것이죠. 사람들이 그 대비책을 들었을 때 감동이 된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그런 계시를 해석한 것이 아니라 해석한 것을 삶 가운데 가져오고 적용하고 그 적용된 것에 구체적인 대비책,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이 되면서 바로가 제안을 하는 것이죠. 이 사람보다 더 뛰어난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계시를 풀어낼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계시를 삶으로 가져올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계시를 삶으로 가져와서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면서 그 경영의 능력을 보여줄 자가 누구냐? 나는 이 자를 총리로 만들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총리라는 것이 모든 사람이 원하는 자리입니다. 모든 사람이 앉고 싶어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감옥에 있었던 한 사람을 한 청년이었는데 처음에는 소년이라고 번역하지 않습니까? 소년과 같은 자요. 이제 겨우 청년이 되어서 30살이 되었는데 거기에 쟁쟁한 그런 대신들이 많이 있을 것인데 그 감옥에 있던 사람을 총리로 삼겠다 이렇게 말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겠습니까? 보디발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자기의 노예로 두었었는데 감옥에 집어넣었던 그런 보디발은 이 요셉을 총리로 만든다 그랬을 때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이 모든 그런 반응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반발하는 마음이 있을 것인데 그 반발하는 마음을 눌러서 총리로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요셉은 탁월하게 총리가 될 그런 자질을 모든 사람 앞에서 나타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도 항상 하나님의 계시를 삶 속에 적용하고 적용했을 때 이 하나님의 그런 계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된다, 어떻게 경영해 나가야 된다 하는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욕심을 내어서 하나님, 하나님의 그런 뜻을 우리에게 늘 보여주시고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십시오. 이렇게 소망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의 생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요셉의 생애를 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그런 눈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 지금 야곱 전체의 그런 가족을 이집트로 이주시키고 있는 중이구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을 인도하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성공의 조건을 정확히 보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성공의 조건은 하나님의 계시를 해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잘 이해하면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어야 되고, 적용한 것에 대한 해결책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영의 능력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그런 사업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그런 삶을 잘 경영하는 그런 능력을 가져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요셉처럼 하나님의 그런 계시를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잘 가져오고 또 경영하여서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경영하여서 축복받는 그런 축복을 나타내는 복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차영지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 목장이 하나님의 지혜에 계시다 하는 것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목장에서 승부가 나는 거구나 하는 것들을 잘 깨달아야 되죠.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타락하고 죄악으로 물들어도 우리가 목장을 잘 세워나가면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가운데 목장을 주신 것인데 목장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갈 수 있도록 오늘 차영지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전중민 목사님 또 정하영 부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고 또 차영지 운동은 우리 캐나다에 있는 허천의 목사님이 지금 이끌고 있는데 우리 허천의 목사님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항상 우리는 영혼 구원하여 제사 삼는 교회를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우리가 뭐 엉성한 그런 뚱구름 잡듯이 구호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9월 가운데 세례자가 생길 수 있도록, 9월 가운데 분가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9월과 10월 중에 세례자가 생겨나고 또 분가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그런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축복의 인생, 소망의 인생을 주님께서 펼쳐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요셉의 인생을 봅니다. 하나님, 요셉의 인생이 참으로 멋지게 보이는데 요셉이 멋있어서가 아니고 요셉이 뛰어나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시니 그 인생이 축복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가져오게 하시고 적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해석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해결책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경영해 주시는 그 능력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요셉처럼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장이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시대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계시이며 하나님의 지혜인데, 하나님 목장을 잘 경영하면서 모두 예수님의 마음, 목자의 마음을 잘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목자의 마음으로 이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목장을 통해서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사랑을 베풀게 하시고 목장을 통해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은혜를 베푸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종민 목자님, 정하영 부목자님 축복하여 주시고 차영진 목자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잘 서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젊은 날에 하나님의 그런 그 말씀으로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전도할 수 있는 능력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해석하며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받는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 목표를 잘 세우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 구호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우리의 현재의 삶 가운데, 또 이번 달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그런 삶을 구체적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또 노동절인데 은혜 가운데 잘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허탄하게 시간을 보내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깨어 있어서 주님의 뜻을 잘 성취하며 사람들을 품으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